안녕하세요. 재재입니다. 제가 무엇을 하고 있냐면요. <laughs> 이제 봄이 왔어요. 그쵸? 봄이 온 것 같아요. 이제 날씨도 많이 따뜻해졌고요. 그리고 날씨도 많이 따뜻해졌고, 그리고 이제 새싹들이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그 뭐지? 온도, 다음 주에 온도도 엄청 많이 올라서 밤에도 영상일 때가 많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다육이들을 바깥으로 내놓을 생각이랍니다. 그래서 다육이들을 이제 하나 둘씩 부지런히, 어, 돌봐주고 있는데요. 제가 돌봐주다가 생각이 나서 갑자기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분갈이, 이제 얼굴이 작아진 아이들도 많아요. 물을 많이 못 먹어서 이제 그 아이들이랑 그 아이들은 이제 뽑아서 다른 곳으로 이제 밭이나 다른 곳으로 옮겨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분갈이를 하지 않는 아이들에게 하는 작업이 있는데요. 일단 저희 아이들은 지금 이제 꽃대가 <laughs> 많이 올라와서요. 꽃대도 이렇게 위에 이제 좀 따주고 있고요. 꽃대 이렇게 따줘야지 <laughs> 아이들이 또 건강해지니까요. 이렇게 꽃대도 따주고, 당연히 이렇게 밑에 하엽진 애들, 이런 애들은 당연히 하엽을 떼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하는 작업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그 작업이 무엇이냐 하면은, 어, 요 아이는 핑크릴리인데 하엽진 아이가 딱 두 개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떼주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하는 작업이 무엇이냐면 요 핀셋을 이용을 많이 하는데요. 요 핀셋은 의료용 핀셋이에요. 그리고 그, 그 검색창에 의료용 핀셋 쳐서 나온 건데요. 요게 밑에 깊이 들어가기 좋더라고요. 이게 길쭉하잖아요. 그래서 깊이 들어가서 이제 작은 그 하엽들 떼기도 좋고, 그리고 또 이제 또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이렇게 분갈이를 안 해주는 애들은요, 요 흙이 되게 단단해졌어요. 그동안에 이제 비 맞고 물 먹고 하면서 이 흙이 단단해져서요, 어, 흙을 좀 솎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푹 찔러서요. 보이실까요? 이렇게 살짝 들어볼게요. 요 핀셋으로 이렇게 푹 찔러요. 안에까지 쑥 이렇게 써서 이렇게 좀 흔들어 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흙이 야들야들 부들부들해지고 좀 솎아지는 그런, 이렇게 섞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애들이 이 안에서요, 흙이 부들부들해지고 말랑말랑해지면서 이 안으로 흙, 이제 물 먹을 때 더 푹 잘 젖겠죠. 그래갖고 저는 이렇게 이 핀셋으로 이렇게 흙을 좀 흔들어 준답니다. 이렇게 넣어서 뭐 핀셋은 저는 요 핀셋을 참 좋아해서 요 핀셋을 사용하는데 이 핀셋이 아니고 뭐 기다란 꼬챙이 같은 거, 꽃이라든가 뭐 이런 걸로 하면 되셔요. 요거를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아이들이 이 흙이 단단해 버리면 이 안쪽으로 물이 침투를 안 하고 요 바깥쪽으로만 이제 흘러버리니까요. 요 작업을 이제 분갈이를 하지 않으시면 요 작업을 좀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지금 분갈이 하지 않는 아이들은 이 작업을 부지런히 해주고 있답니다. 그래야지 아이들이 밖에 나갔을 때 봄비가 오면 또 우리 보약 같은 봄비, 봄비 먹여야 되잖아요. 비는, 빗물은 보약이잖아요. 그래서 나가서 바로 맛있는 빗물 먹으라고 이렇게 작업을 해주고 있답니다. 그래서 요거 알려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한번 켜봤어요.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 또 한 가지 더 뭐가 있냐면 요 짜잔! 요거 혹시 뭔지 아실까요? 요거? 요거 바로 알콜솜입니다. 요 알콜솜인데 전 요 알콜솜을 참 활용을 많이 해요. 요런 거, 요걸로 이제 그 뭐지? 그 뭐냐, 깍지벌레, 깍지벌레가 하얗게 낀 애들이 있어요. 그 애들은 저는 이제 잘라서 이걸로 다 닦아줘요. 뿌리 쪽도 다 닦아주고 이제 이런 잎장 같은 거에도 있으면 잎장 같은 것도 이렇게 다 알콜솜으로 닦아서 그 깍지벌레를 좀 없애는 편이랍니다. 근데 이거 되게 괜찮아요. 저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깍지벌레 닦고 있거든요. 근데 어, 괜찮더라고요. 간편하고 쓰기 좋더라고요. 요 알콜솜. 혹시 깍지벌레가 많이 생겨서 불편하신 분들은 요 알콜솜 한번 사용해 보세요. 요 알콜솜 진짜 쓸만합니다. <laughs> 이걸로 저는 다 잎장도 뿌리도 다 줄기도 그 줄기도 요런 요걸로 알콜솜으로 다 닦아줘요. 그러고서 좀 한 시간 정도 말렸다가 다시 심어주거나 그런 식으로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그러면은 깍지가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뭐 거의 없어진다고 봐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깍지가 생겨서 이제 분갈이 하면서나 아니면은 봤을 때 이렇게 위에 있다 그러면 무조건 알콜솜으로 다 닦아버립니다. <laughs> 자, 요 아이는 이름이 핑크 릴리래요. 근데 요즘에 저 이 별픽 예뻐서 이 별픽 예뻐서 많이 썼는데 저 요즘에 별픽 말고 요렇게 동그란, 이렇게 조금 크고 동그란 걸로 다 바꿔주고 있어요. 그 이유가 음, 요 별픽, 요 별픽으로 하니까요. 여기가 자꾸 이 여기에 그 모기장, 모기장이라든가 이런 게 자꾸 걸려요. 그래서 이게 모기장이 이제 밭 밑으로 내려왔을 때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걸려갖고 이게 빠지거나 아니면은 화분 자체가 다 넘어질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고자 요즘에는 요렇게 핑크 색깔로 된 요거를 제가 샀어요. 동글동글한 거. 그래서 여기다가 이름을 다시 써서 붙여주고 있답니다. 또 여기 크니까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핑크 색깔로 또 다 이름가리도 새로 해주고 있답니다. 자, 저는 이제 부지런히 부지런히 또 이제 아이들 돌봐서 이제 내일부터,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삼월 며칠이지? <laughs> 삼월 십일이네요. 삼월 십일 일요일인데 내일 월요일부터는 이제 아이들 옥상이랑 카페 일 층으로 아이들 다 내려보내고 올려보내고 이제 노숙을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봄맞이 얼마나 준비하셨을까요? <laughs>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